곰곰이 생각해 보면 다 정해져 있잖아요. 사람의 크기는 다 정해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가 더 커지려고 해도 커질 수도 없고요. 더 작아지려고 해도 작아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내 크기는 정해져 있는데요. 그 크기에 못 미치게 사는 것은 모자란 사람이고요. 그 크기에 넘치게 사는 사람은 넘친 사람인데요. 내 크기는 정해져 있는데 넘치게 살려봤자 그건 내 것이 아니잖아요. 다 흘러내려가는 것이고. 또 모자란 사람은 그 크기를 자기의 정해진 크기를 채우지도 못하고 살 수 있는 거니까요. 정해진 깜량으로 사는 게 최고 좋습니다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죽어라 이랬어요. 그래가지고 죽으라고 일했는데 또 어쨌든 게으름도 폈죠. 그러니까 내가 죽으라고 일해서 많이 있어요. 근데 내게 저장할 곳이 적어요. 깜량이 적으니까. 그 죽으라고 일한 것은 여러분 아신 바대로 다 저장할 곳이 없으니까 다 그냥 헛수고한 거죠. 우리 인생은 그런 것 같아요. 다 정해져 있어요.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하면 기분이 나쁠지 모르죠. 근데 우리 정해져 있으니까요. 자기 깜냥에 맞춰 살면 돼요. 욕심 부리면서 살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. 욕심이 부러진다고 되는 것도 아니죠. 자기 깜냥은 적으니까요. 그냥 나누면 되는 거예요. 그냥 제 크기만 적은 크기인데 적은 크기는 조금만 해도 그냥 다 채워지잖아요. 나머지는 다 나눠주는 거예요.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우리는 새벽 일찍 일어나서 일해가지고 저녁 늦게가 일하면요. 채우고 채우고 남은 것 같아요. 그거 다 흘러내려갈 거예요. 사람이 이렇게 살면은 그런 것이지 않겠어요? 너무 그렇게 자기를 혹사해서 살 필요는 없어요. 그렇게 되면요, 몸도 아프지만요. 자기가 사랑해주고 가꿔야 될 사람들이 사랑을 받지를 못해요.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자기 시간을 어느 쪽으로 쓰면 또 어느 쪽이 힘들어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참 힘들죠. 그런, 그것이. 세상 사는 거는 아시죠? 살아봤잖아요. 자기 능력 밖에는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자기 크기 밖에는 해봤자 다 새요. 줄줄줄 새요. 집이 적은데 거기다 많은 걸 채워놓을 수는 없잖아요. 우리는 모자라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다들 열심히 하니까. 근데 자기 원래가 깜량이 적은데 더 많이 가지려 하다 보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죠. 왜냐하면 우리는 잘 몰라요. 모든 사람이 똑같다고 주장하니까요. 그런데 우리를 창조한 사람이나 우주는 알죠. 쯔쯔쯔쯔 하는 거 아니에요. 야, 그만 좀 해라. 너는 그게 이미 꽉 찼잖아. 그거죠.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? 나를 채우는 게 아니고 이제 반드시 내가 이렇게 사랑해주고 도와주고 함께해주고 그런 사람들 옆에서 조금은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고 나는 이미 꽉 찼으니까 좀 나의 사랑을 필요한 사람을 위해 살아주면 좋죠. 누군가가 나를 위해 살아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러니까요. 자기 깜량을 다 채우고 나면 뭐죠? 남을 위해서 이렇게 웃어주고 좀 여유를 가지고 코미디언이 되면 어떨까요? 웃어주면 어떨까요? 남을 좀 웃기고 남을 좀 재밌게 해주면 어떨까요? 서로 재밌게 하는 게 품앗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미 찾는 자기 거 다 찾는데 어디다 그걸 저장할 것도 없는데 그렇게 되면 내가 저장할 곳이 없으니까 우리 그냥 다 소비하잖아요. 그래, 다른 사람과 함께 밥도 먹고 다른 사람과 함께 이렇게 시간도 보내고 다른 사람과 함께 웃고 즐기고 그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.
우리 그런 시절 많아요. 너무 각박하게 살 필요 없어요. 각박하게 살아도요. 자기 거 다 채우면 다 새어 줄줄 세요. 여러분 물 보세요. 물 자기 어떤 그 사이즈 채우면 물이 흘러내려요. 다 넘쳐버린다. 자기 게 아니에요. 아무리 가지려고 애를 써봤자 자기 깜량이 적으면 다 새 줄줄 새요. 그 줄줄 새기를 왜 합니까? 그냥 우리는 자기 거 다 채우면 놀아요. 노는 게 얼마나 좋아요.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요, 내 시간을 계속 좀 붕붕 도는 느낌이지만 꼭 나를 위해 쓸 필요는 없어요. 다른 사람과 함께 노는 데 써주세요. 내가 놀아줘야 누군가, 내가 놀아준 여유를 가져줘야가 또 누군가도 나랑 같이 놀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놀 때는 놀아야 되는 거죠. 꼭 놀 때 함께 놀아요. 우리가 손 큰 사람들이 있잖아요. 요리를 하더라도 좀 여유 있게 한 사람들. 그런 식으로 놀면 될 거죠. 그럼 재밌어요, 인생이. 시청자 여러분, 여러분도 아시죠? 솔직히 살아보니까 알잖아요. 61살, 60살, 저는 62살 먹었는데, 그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. 그러면 여유를 가지는 거예요. 다른 사람과 즐겨서 사는 거예요. 즐겨서. 자기가 다 찾는데, 더 채울 곳이 없는데, 그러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도 해주고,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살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걸 좀 느낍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데요. 저는 이제 제 팬들이 있는지 잘 아직은 확인이 안 됩니다. 근데 아무리 컨텐츠가 안 좋, 뭐, 잘 모르잖아요. 제 컨텐츠는 좀 창조적 이야기를 하니까요. 그래도 봐준 사람이 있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 항상 여러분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같이 좀 재밌게 놀아요. 시청자 여러분. 저는 그렇게 줄긴 코드는 아니에요. 그런데 서로가 이렇게 이제는 품앗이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재밌게 놀아주는, 내가 어떤 사람의 코미디언이 되고 어떤 사람이 나의 코미디언이 돼서 서로 즐겁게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만할게요. 감사합니다. 네.